아, 좋은 아침입니다. 태국 같은 더운 나라에서 에어컨 틀고 잠자는 것보다 추운 곳에서 보일러 틀고 자는 게 훨씬 잠 잘 오네요. 근데 추운 게 좀 적응이 좀 잘 안 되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안 추워가지고 일단 그래도 나름 오랜만에 또 한국에 왔으니까 어, 좀 먹고 싶은 것도 좀 먹고 조금 하고 싶은 거 좀 하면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조금 쉬어야겠습니다. 좀 배가 고프니까 밖에 나가서 먹고 싶은 것 좀 먹어야겠네요.
물 없어. 물.
오늘은 한국 일 일차, 떠이에게는 인생 첫 겨울 체험,
물 없어?
Buy it.
그리고 저에게는 삼 년 만에 맞이하는 겨울.
Immediately.
물?
I just saw.
이거 이거 물인데?
Mm. It's not.
어.
It's something. What is it? Coffee เหรอ
그런데 갑자기 한국에 오느라 겨울 옷 포함해서 신발, 먹을 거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입니다.
I don't eat this one. Maya.
It's just water.
<laughs>
집에 생수는 없었고 어머니가 나무 같은 거 삶아서 끓여놓은 게 있었는데
I don't want to eat.
Try Korea style.
You eat first. Taste is the same.
음, 아, 맛없다. <laughs> 지금 저희가 오기 며칠 전만 해도 굉장히 추웠다고 하는데 다행히 저희가 딱 왔을 때는 날씨 좀 많이 풀렸어요. 이제 조금 더 추워진다고 하는데 그래서 조금 따신 걸로 좀 준비를 좀 해놨어요. 딱시 따끈한 이런 날씨에는 따끈한 국물 먹어야 되는데 떠이 뭐 먹고 싶어?
Chicken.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너는 치킨, 나는 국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파이팅 해라. 떠이 열심히 노력을 해, 노력을.
어. 나중에 나중에.
어, 국밥집이 하나 새로 생겼네. 저쪽에서 국밥 한 그릇 하고. 떠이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보통 짜장면, 치킨, 고등어 이렇게 좀 한정적이어서 이번에 좀 더 다양한 걸 시도해보기 위해서 겨울 음식 세계 일 위 돼지국밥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여기니까 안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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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팔, 팔천 원?
음, 팔천 원, 이백 바트.
팔. 으이, 너무 비싸다.
아, 너무 너무 이제 너무.
찍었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네. 요거 요거 요거.
아, 괜찮아요.
이 안 먹어?
안 먹어.
떠이가 저번에 한국에 왔을 때 국밥을 먹어봤는데 맛이 좀 별로 없어서 실망을 좀 했었거든요.
아, 아니요.
근데 태국 사람들이 한국 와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또 국밥이라고 합니다. 다른 거는 솔직히 뭐 태국이신, 태국이나 이런데 외국에서 다 먹을 수 있는데 유독 국밥집은 조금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가면 국밥 먼저 먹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마침 있네. 지금 떠이가 국밥 다시는 안 먹을 사람처럼 표정이 안 좋지만 뜬금없이 드라마틱하게 다음날 갑자기 너무 맛있다고 요즘 진짜 매일 국밥집 가고 있습니다.
Spicy one?
Okay, we have to bring it. Actually, very delicious. Eat more and more and more.
음. 와, 진짜 맛있다.
Mm.
잘 먹고 갑니다. 자,
And then we go to buy lotto.
로또? 니 로또 사고 싶어?
맞아요.
태국 로또는 이 주에 한 번씩 하고 가격도 사천 원, 그리고 일 등 당첨금이 이억 육천만 원밖에 안 해요.
관리자잖아. You gonna choose automatic?
그래서 인생 역전이 조금 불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예, 태국에서는 로또를 거의 사본 적이 없고 한국 오면 무조건 해야겠다 싶은 게 또 로또였는데 아, 안타깝지만 저희도 이만 원치 사서 오천 원 당첨.
You do it. Okay, enough.
그리고 슈퍼마켓에서 이것저것 막 샀는데 아, 물가가 확실히 옛날보다 많이 올랐다는 게 체감이 확 되네요. 지금 어딜 가도 사람이 많아가지고 카메라를 위로 둘 수가 없네요. 일단 이 동네가 좁기 때문에 유튜브로 괜히 낙인 찍히면 또 큰일 나서 일단 카메라를 끄고 돌아다니겠습니다. 와, 뭘 이렇게 사왔어요? 요즘에 다 비싼데.
과자는 일단 좀 밑에다 내놔.
아이고.
떠야. 이리 가봐. 엄마가 옷 샀다. 어, 아니 서울도 그렇고 추워갖고 겨울에 이, 이 인터넷 못 입는다 선에.
아니, 인터넷으로 에, 사놨는데.
사, 사놨다고 취소시키라.
감사합니다.
또 이따 이따 출하 출하 출하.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한번 입어봐.
오, 딱 이쁘네.
맞나? 아, 이쁘다. 어? 안에 요 목티, 목티하고 기모 바지하고 신발하고만 사주라 니가.
네. Very warm.
알아, 알았나?
음.
엉기라. 우리 손 옷.
아, 저는 필요 없어요.
양도심 입고 다니지 말고. 사람은 있잖아. 옷이 의복이 날개다. 옷은 좀 입어줘야.
아니,
너무 예뻐.
아니 뭐, 아, 주면 있는데.
떠 한국에서 뭐 하고 싶어?
몰라요. 쉬세요. 쉬.
쉬고 싶어?
음.
어, 쉬어.
그래서 놀고 휴식하고 삼겹살 먹고 치킨 먹고 짜장면 먹고 홍시도 먹어가면서 천천히 우리나라 겨울을 즐기고 있습니다.
I don't I don't like high up this one.
안마 들고 봐라, 안마.
오 예. 오 예. 어, 감사합니다. 아, 또 인증샷을 남겨다니. <laughs> 예, 수고하세요. 네. 자, 이거 오래 기다린 건데 그래도 타이밍이 딱 좋게 왔네요. 이게 또 이 어머니께서 저희가 한국 올 때, 한국 올 때는 아니지, 이제 라오스 갈 때 뭔가 선물을 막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 선물들이 그 저희가 육로로 가는 거라서, 그리고 뭐 솔직히 다 줬어도 비행기 안에 싣지도 못해.
끝났어.
끝났어? 어, 오픈하자.
Okay.
언박싱 하자 또. 그래서 그때 당시에 물건 같은 거는 못 가져오고 돈을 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로 해가지고 제 돈까지 좀 보태가지고 좀 선물을 샀습니다. 저희 어머니. 제가 여기 있는 동안 또 월세 사놔서 우리나라 경기도 너무 안 좋고 장사도 지금 얼굴 표정만 보면 다들 장사하시는 분들 얼마나 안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I do it. Okay. 띵띵 띵띵. You open this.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 받아가지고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It's here.
아니 뭐야, 역시 열어보기 잘했군. <gasps> 와, 진짜 이쁘다. 어, 근데 너무 작게 나오는 거 아닌가?
엄마 can wear ไหมอ่ะ I can wear but 엄마 big 어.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어, 어. Still have ที่นี่ maybe can wear. เฮ้ย 엄마 will love it.
진짜 이쁘다 이거.
오빠 여기 있어. 두둥탁. เฮ้ย a lot of
폰카드
I have to do like this.
힘내.
저는 국밥 먹고 싶어.
국밥?
네 국밥 먹을래?
먹자.
오늘 지금
그렇지. 국밥 좋지.
네 국밥 좋아? 저도. 왜 버스 운전 이렇게
힘들어?
진짜 속이 뜨끈뜨끈하네.
음.
지 머리가 아파. She wear this. 여기 이렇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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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녕하세요, 엄마.
어, 어,
어, 엄마.
아, 전화 중인데.
<laughs> 엄마 드세요.
<laughs>
안 춥나?
괜찮아요.
어.
화칼 있어요.
여기 앉아, 여기.
네.
불 켜라, 어, 불 켜. 뭐 또 봉다리나.
또 먹고.
저는 이거 엄마 선물. 저는 이거
무슨 선물이야?
아, 태국, 태국에서 좀 먹어, 태국에서.
태국에 그래도
갑자기 한국 오자마자 금팔찌 선물해주고 이러니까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이거 뭐, 그거 아이가 머플러.
스카프.
평소에 뭐 선물 주고 그러지 않습니다. 보통 선물을 줘야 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한 오십만 원 이하 선에서 주는 게 보통이었는데
치마로 써도 되고, 뭐 목 같은 데 둘러도 되고, 머리에 둘러도 되고.
Happy New Year 엄마.
또이 부모님이 주신 것도 있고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면 다
Happy New Year 알아요?
이거는 람부탄 통조림이에요.
컨텐츠도 되고 하니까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금 선물도 해보네요.
달달한 그냥 황도 느낌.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거
이게 뭐야?
엄마 선물 좀 드리라고 돈 주셔가지고 그거 좀 보태가지고 산 거예요. 그 엄마 국밥집 이런 데 가도 국밥집 사장님 막
예!
금팔찌 같은 거 막 하고 있더라고요. 엄마도 저기 이번에는 금 맞아요, 금.
이 금 아이가?
예.
이 비싼 걸 갖다가.
엄마.
예, 엄마도 저기 하나 차야지 사람들이 아 여기 좀 장사 좀 되는구나 이러지.
어.
맞아?
맞아.
너무 작은데?
아니, 아니, 맞다, 맞다.
딱 맞아요.
요즘, 요즘 딱 맞게 한다.
너무 예뻐요.
오, 너무 예뻐.
네.
야, 근데 조금 애매, 조금만 더 크게 했으면 딱 맞아요.
아니다, 아니다. 이, 이, 이 맞다. 요즘 딱 맞게 한다.
Perfect, perfect.
아, 이 왔다 갔다 하냐.
Very beautiful, but perfect for mom.
차니까 이게 한 세 배는 뭔가 럭셔리해 보이네, 뭔가.
아우. <laughs>
<laughs>
손이 예뻐 보이네. 못생긴 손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엄마.
너희도, 아이고, 우리 착한 딸.